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첫 번째, <coughs> 아, 제가 좀 가리가 나오네. 제가 오늘 첫 번째, 첫 번째 영상인데요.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뭐 별건 아니지만, 이, 제가 친구한테 받은 이, 뭔 카드? 뭔 자동차죠? 아무튼 변신하는 거예요. 토미카 이런 거 아니에요. 원래는 제가 이거, 어, 원래, 막 첫 번, 첫, 원래 학교에서 제가 부회장이거든요? 근데, 음, 잘했다고 막 피자랑 쌀통닭 먹었어요. 그리고 막, 막 그, 이거, 람보르기니도 받았어요. 근데, 어, 그, 제 친구가 막 이거, 그 람보르기니랑 비슷한 거 있다면 이걸 보여줬어요. 그랬더니, 야, 바꿀래? 하니까 저라면 진작 바꿨죠. 람보르기니 원래 얼, 여기 얼굴이 좀 이상하거든요. 그래서 전 바꿨어요. 자, 일단 살펴보고 쭉, 그 다음에 살펴보고, 그 다음에 변신해보죠. 네, 됐습니다. 네, 참고로 이런 건, 이건 다이소에서 팝니다. 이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음. 어, 일단 로봇 모습도 살펴보죠. 이게 얼굴이 되게 레이서처럼 잘생겼네요. 어, 근데 이, 그 멋있다, 멋있네요. 아. 그리고 여기에 엔진이 디테일하게 살려있는데 무슨 스티커 같은 게 안 붙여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래, 그리고 여기 발바닥, 여기 발, 그리고 여기 이렇게, 어이, 이렇게 팔이 움직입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. 나중에 그 친구 데려와서 영상 찍을 생각도 했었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. 네. 저랑 그 친구 시간이 별로 안 되기 때문에. 네. 자, 그러, 자, 그러면 이걸로, 이걸로 영상, 아니, 상황극 하나 만들고 끝내겠습니다. 야야야, 스파키, 스파키!
점, 점, 점. 맞다, 너 말이 없지? 아이, 아무튼 제작자가 해석해줄 거야. 해석 왜 불러? 나 있잖아. 야, 이 초딩들아! 이반장 누구야? 뭐야? 뜬, 뜬, 뜨.